근데 이 항체는 언제 만들어지냐면 나쁜 것이 들어왔을 때만 만들어질 수 있어요. 아니 그냥 우리 몸이 1년 후에 앞으로 코로나가 올 거야, 항체 만들자, 이런 거 없습니다. 항체는 직면했을 때 만들어. 그런데 자, 그런 어떤 문제들이 올 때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, 만약에 주변에 감기가 많다, 독감이 많다, 근데 안 걸리고 싶다면 그때쯤에 여러분들이 금식 한두 끼를 해주세요. 항산화 식품을 드세요. 레몬, 토마토, 그다음 프로폴리스 이런 거를 평소보다 3배 정도 드세요. 3배. 몇 배요? 3배 드세요. 저는 프로폴리스를 한 7배 먹어요. 7배. 그러면 감기가 오다가 도망가더라고요. 신기하게. 근데 그런 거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건강한 몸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무시하잖아요. 100% 걸려요. 이거는 감기 걸린다고 약하거나 안 걸린다 강한 게 아니라 그 타임에 내가 딱 먼저 이거를 대비해야 되겠다. 그러면 웬만하고 그냥 지나가 버려요. 이번에 독감 되게 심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막 저도 만난 사람 이렇게 해서 균들이 많이 지나다니는데 제가 뭐를 했냐면 레몬을 먹고 싶었는데 레몬을 뭐 여건이 안 돼서 못 샀고, 그래서 프로폴리스와 물을 하루에 정말 많이 마셨어요. 뭐 되게 안 좋았었어요. 아마 그렇지 않았으면 지금쯤 목이 많이 가거나 아마 지금쯤은 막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. 다행히 정말 왕창 먹었어요, 프로폴리스를. 한 7배 진짜로. 아침, 점심, 저녁 한 5번, 6번 먹었어요. 그러고 보니까 신기하게 분명히 느껴져요. 간질간질하고 막 기침 나고 올 것 같은 느낌. 근데 올 것 같다가 그냥 없어지더라고요. 자, 우리가 이제 느낄 수 있어야 돼요. 무엇을? 외부에서 그 항원들이 나를 어떻게 공격하는지. 건조할 때는 뭐가 문제냐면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. 건조. 우리 여기를 뭐라고 하죠? 상기도라고 하죠. 상기도. 이 상기도 쪽에는 건조함을 만나게 되면 그때 세균이 번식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곰팡이는 습에서 번식하기 쉬워요. 기생충은 어떤 음식을 먹어서 번식하기가 쉬워요. 어쨌든 우리 몸에서 그런 것들이 생기기 쉬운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해줘야만 하는 것들이 있어요. 만약에 감기가 되게 많아진다, 마스크를 쓰는 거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수분이 충분하셔야 돼요. 몸속에 무엇이 많아야 된다? 네, 수분이 충분해야 돼요. 보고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